안녕하십니까, 풍류어부입니다. 어, 오늘은 방파제 도다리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기상 상황은 지금 조금 그 많이 안 좋은 편인데요. 그래도 한번 도다리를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지금. 자, 한번 가보시죠. 자, 지금 만조입니다. 방파제 공방조제 왔는데 만조입니다. 만조. 어, 좀 있으면 이제 날물이 진행이, 되, 진행이 되니까 그때 맞춰서 한번 채비를 한번 펴보겠습니다. 자, 채비를 준비해서 어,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간단하게 채비 설명 한번 하겠습니다. 어, 낚싯대는 삼 미터 구십입니다. 삼 미터, 삼 미터 구십. 그리고 어, 닐 사천 번, 원줄이 오 호. 자, 요 뽕돌, 구멍 뽕돌입니다. 추가 이십오, 도래가 어, 팔 호, 그리고 목줄 사 호에 어, 낚시 바늘 오 호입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의 어, 하이라이트죠. 자, 미끼는 어, 미끼는 홍지렁이 가져왔습니다. 이게 지금 더 가격대가 올라가지고 한 가게 만 삼천 원, 몇 마리 안 되죠. 이게 백 그램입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여기서는 홍것이랍니다. 홍것이. 자, 이 미끼로 오늘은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어, 뭐 입질 온 것 같은데? 어? 뭐지? 아, 풀에 걸, 풀에 걸렸습니다. 풀에. 에이, 에이. 아, 자, 낚시가 너무 기니까 좀 잘라서.
이런 식으로 깊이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낚시 바늘이 살짝 이렇게 나와야지 예, 좋습니다. 자, 캐스팅을 한번 해봅니다. 부유물도 많이 떨었네. 아, 이쪽으로 쳐야 되겠네. 자, 에이샤 Good! 저 앞에가 그래도 수심이 어 십육 미터, 십칠 미터 정도 나옵니다. 더 멀리는 조금 더 나오고 수심이 더 깊게 나오고요. 근데 바람이 오늘이 동풍입니다. 동풍. 여기서 낚시하기에는 굉장히 좀 안 좋은 바람이죠. 자, 이렇게 세 대를, 낚싯대 세 대를 캐스팅을 했습니다. 뭐 입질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어, 왔습니다. 바로 앞에서, 바로 앞에서 왔습니다. 와, 마, 뭐 걸렸는데. 헤헤. 자, 도다리 한 마리 씁니다. 도다리. 아.
도다리예요?
<laughs> 아까부터 진작에 물려 있었네, 물려 있었어.
자, 어, 한 이십칠 정도 되는데 도다리가 한 마리 걸렸네요. 아이고, 한 두 시간 만에 한 마리 여 걸렸습니다. 라면 먹고 온 사이에 걸려 있었네요. 자, 이것이 봄 도다리입니다. 좋지, 좋습니다.
어디? 아, 그래. 바닥에다 있어. 뭐야, 도다리, 도다리 한 마리나 더 아, 받아들어라. 이렇게.
불가사리다, 불가사리. 자, 이거는 불가사리입니다. 불가사리. 아, 뭐, 참 장애물이 많네. 음, 지금 주위에 또 찌낚시를 또 하고 계신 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아까는 사람들이 좀 많이 왔는데 지금은 좀 많이 빠진 편이네요.
자, 지금 현재 어, 네 시간 정도 낚시를 해봤는데, 아이고, 도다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그 후로 아예 입질이 없습니다. 어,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그리고 올해 첫 그 봄 도다리 얼굴은 봤으니까 어, 한 며칠, 한 조금만 수, 수온이 조금만 더 오르면은 조황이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그때는 어, 선상에서 선상 낚시로 예, 굵은 씨알의 도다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오늘 잡은 도다리입니다. 아, 씨알은 크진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얼굴은 볼 수 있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이거는 좀 더 커서 오라고. 살은 좀 빵빵합니다 지금. 자, 이거는 좀 더 커서 오라고 방생을 하겠습니다. 자, 더 커서 오너라 방생. 자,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